<laughs> 이건 엄청난 지금 시험에 빠뜨리는 장면인데.
그렇죠. 레펜스를 좀 흔들 수 있는 상황인데
네, 이건
보통은 먼저 공격을 하는데 레펜스 선수가 먼저 공격을 하게.
이거 심리전이라고 봐야죠, 일종의.
네, 그렇죠.
아, 오늘, 네.
이번에도 똑같아요. <laughs> 레펜스 이거 기계같이 치는데요?
완벽히 지금 보이는 거예요, 지금 이런 날은.
네.
그래도 지금 심적 압박 때문에 지금 실수의 확률이 좀 많은 상황이었잖아요.
네.
이걸 이겨냅니다.
와, 똑같이 세 번을 성공시켰습니다. 자, 많은 점수를 치고 들어가서 지켜봐야 하는 레펜스.
네, 지금은 공격으로 가네요.
두껍게 점수 만들어냈습니다.
3점 승부치기에서 크죠.
오,
그러나 더 이상 점수 내기는 지금 쉬워 보이지 않습니다.
예. 초조하게 지켜보고 있는 최종복.
이런 심리전 참 재밌어요.
여기서 또 레펜스는 그렇다면 다음 배치를 어떻게 줄 것인가를 생각을 할 수 있겠는데요.
그럴 수 있는데 지금 마땅히 지금 수비가 할 수 있는 방법이 딱히 보이질 않아요.
네. 예.
살짝, 네,
네. 자, 뒤돌리기 시도로.
섬세한 기술인데, 네.
오.
그래도 에디 레펜스 선수 끝까지 점수를 내려는 그 시도는 멋진 그런 자세예요.
네. 자, 점수를 만들고자 했던 레펜스 석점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일단 한 점 내는 건 그다지 어려워 보이지 않는 최종복 선수입니다.
예. 뒤돌리기로. 오.
아직도 빨간 공은 계속 움직이고 있단 말이에요.
오, 여기서 키스 처리하지 못하면서 최종복 선수 이렇게 패하고 맙니다.
네.
좀 허무하죠.
그래도 3, 4세트에 <laughs> 보여준 그 최종복 선수의 플레이는 아주 경기를 짜릿하게 만들었죠.
<laughs> 네. 와. 네, 레펜스 선수가 정말 큰 한숨을 내쉬었는데 레펜스 선수를 제대로 압박했죠?
간을 콩알만하게 <laughs> 만들어 놓은 그런 상황이었는데, 에디 레펜스 선수 참 이 3뱅크 너무 잘 쳤어요.
네. 네. 오히려 레펜스 선수 입장에서는 초구를 먼저 받은 게 잘 됐다는 생각도 있네요.
네.
자, 이렇게 승부치기 끝에 레펜스 선수가 승리를 거두고 64강에 올라가게 됐습니다. 최종복 선수는 그래도 오늘 끈질긴 모습 보여줬죠.
4세트의 그 대역전 대단했습니다.
네. 자, 시즌 두 번째 대회 실크로드 앤 안산 PBA 챔피언십 오늘부터 128강전이 시작이 됐습니다. 이제 9일 동안 펼쳐질 긴 여정 여러분 함께 지켜봐 주시고요. 레펜스와 최종복 선수의 맞대결 승부치기 승부 끝에 레펜스가 승리를 거두고 64강에 올라가게 됐습니다. 자, 계속 이어지는 일정 여러분 함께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도움 말씀의 임윤수 해설위원, 저는 장유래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